안녕하세요. 뭐지? 아, 맞다. 제가 저번에 엄마 생일이 지났었거든요. 근데 선물을 제가 드렸는데 좀 좋아하시더. 그게 무슨 선물이냐? 원래 저희가 해야 하는 공부가 있잖아요. 친구들도 집에서 해야 하는 공부가 있잖아요. 그 공부를 제가 빨리 했어요. 그러니까 엄마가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게 저의 목적이었어요. 그러면 선물에 돈도 안 들고 너무 좋아요. 자기 실력도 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엄마 생일. 엄마 생일 언제지? 3월 22일이었습니다. 너무 많이 지났지만 지금은 4월
3일입니다.
4월 9일입니다. 4월 9일입니다. 네. 지금 벌써 노랑병아리TV가 시작한 지 오래됐어요. 1년 정도 딱 된 것 같은데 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다음에 제가 몇 회까지 했는지 몇 번 했는지 한번 볼게요. 제일 많은 것도 제가 한번 소개해보고. 알겠죠? 기대해주세요! 근데 엄마가 하는 포즈가 있어요. 맨날 김치 할 때 이렇게 하더라고요. 김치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. 김치 하니까 김치 먹고 싶다. 네, 이번엔 제가 이제 할 말을 다 했습니다. 제가 할 말은 여기 요거였습니다. 안녕. 안녕.